저희는 원주복지원이고요.
연말 어려운 이웃과 따뜻한 온정을 나누려는 100여 명의 기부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사람들이 차례로 앞으로 나와 각자의 마음이 담긴 기부금을 전달합니다. 1억 원 이상 고액 기부자 모임인 아너소사이어티 회원들은 올해도 역시 기부에 동참했습니다.
매년 이런 행사를 통해서 이웃과 함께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더 아름다운 세상을 위해서 서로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목표 모금액이 1% 채워질 때마다 온도가 1도씩 올라가는 사랑의 온도. 사랑의 온도를 채우기 위한 희망 나눔 캠페인 순회 모금 행사가 원주에서 열렸습니다. 코로나19로 중단된 지 4년 만입니다. 오늘 행사에는 42개 개인과 단체가 참여해 약 1억 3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모금 행사 등을 통해 기부가 이어지고 있지만 사랑의 온도를 채우기엔 아직 역부족입니다. 올해 강원 지역 모금 목표액은 85억 3천만 원, 모금액은 35억 3천만 원으로 사랑의 온도가 41.3도에 그치고 있습니다. 목표액 4,300억 원 중 2,700억 원이 모여 62.9도에 달하는 전체 평균보다 20도가량 낮은 수치입니다.
작년과 비교해 봤을 때 온도탑 순지가 조금 더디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모금액도 좀 적고요. 남은 시간 동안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온도를 올려주시기를 정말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모금에 참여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사회복지공동모금회 홈페이지에서 간단한 절차를 거쳐 기부를 할 수도 있고 원주시청 등에 설치된 키오스크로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모인 모금액은 겨울철을 나기 힘든 사회 취약계층에게 전달됩니다.
겨울에 보내주신 소중한 성금은 강원도 내에 어려운 분들, 특히 복지 사각지대 여러분들을 위해서 쓰여지고 있습니다. 이 겨울에 저희가 연탄을 또 지원하고 있고 난방비를 지원하고 있고요.
강원권 모금 행사는 내일 인제군을 마지막으로 모두 마무리되고 희망 나눔 캠페인은 1월 31일까지 진행됩니다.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